잠이 안 온다면 따뜻한 우유를 마셔보세요. 그러면 잠이 올 거예요. 그래도 잠이 안 온다면 양을 세보세요. 양 한 마리, 양 두 마리, 양 세 마리. 아, 잠이 오죠? 아, 저는 벌써 잠이 오네요. 아, 졸려. 전 들어갈게요. 잘 자세요. 안녕.
안 자나? 내 먼저 잔다잉. 자라. 어? 네가 하도 내 머릿속에 <laughs> 뛰어댕겨가지고 잠을 못 자겠다. 어떻게 자라, 알았지? 잘 자.
저 사람 진짜 잘 오는 사람 같아.
잠이 안 와? 잠깐만. 내가 당신을 얼마만큼 사랑하는지 당신은 알지 못합니다. 그러나 내가 당신을 사랑하는 건 당신께 사랑을 받기 위함이 아닌 사랑을 느끼는 그대로의 사랑이기 때문입니다. 오늘도 고생했어. 잘 자요.